여러분 안녕하세요. 마카롱티비 채널입니다. 여러분들의 그 구독자 애칭을 뭘로 정할까도 하고 있는데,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면은 구독자 애칭을 정하기 위해서 킨 것이니 너무 오해는 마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그 이제 제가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여러분들의 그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이제 팔천 회 가까이 올려주, 올려주셨지 않습니까? 그 이제 저 보답하기 위해서 방송을 켰습니다. 그러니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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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홍보해 주셔야 합니다. 그리고 어, 오해는 마시기 바랍니다. 구독자 애칭을 제가 정하기 위해서 제가 영상을 킨 것이니 그 앞으로도 많이 많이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. 그러면은 음, 이상으로 마카롱티비 채널이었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. 빠빠.